그 다음에 delete 쪽은 사용 방법이 어떻게 되냐. 근데 delete 쪽은 좀 주의할 게 있는데, 만약에 이 라인을 삭제하면 안 돼요. 지금 지금 요 테스트 라인을 삭제하면 안 된단 말이죠. 근데 만약에 이게 값이 있을 때는, 어떤 값이 있을 때는 지우면 안 된다라는 로직을 하고 싶어도 이게 먼저 라인을 지우고 저 로직을 타게 돼 있어요. 일단 엘브이에서 날리고 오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 이 라인을 유저가 삭제하면 안 되는 그런 로직이 있다면 여기다 만드는 게 아니라 추가로 이쪽에다 만드셔야 됩니다. 이쪽에다 custom으로 따로 빼셔야지. 요거를 지우게 됐을 때는 이미 데이터가 없어져. 한번 볼까요? 한번 지워볼게요. 지우고 시작하죠. 우리가 원하는 로직에 왔을 때는 음, 왔을 땐 여기는 존재하지만 이미 데이터가 날라갔어요. 이미 데이터가 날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어떤 처리를 한다고 해도 이미 날라간 상태여서 저희가 복구를 하거나 그럴 수가 없습니다. Delete rows에는 라인이 하나 들어가 있을 거고요. 저 엠피 mod rows 얘는 어떤 값이 있냐? 뭐 Data Changed에서 뭐 변경을 하거나 그런 라인들이 변, 어떤 뭐 생성을 하거나 변경을 하게 되면 엘브이 저장하기 전에 자, 우리가 internal 테이블 정보를 넣는데 그 internal 테이블에 변경되기 직전 데이터, 변경될 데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하면은 다 내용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살펴볼까요? 자, 다시 실행해서 보면 만약에 라인을 추가를 했다. 아, breaking point 안 걸었죠? 자, 여기다 걸었어요. 수정 쪽에 제가 이거를 로직을 바꿔놨죠. 자, 다시 돌려, 돌려볼게요. 여기서 일, 이, 삼 쳐주면 들어오게 되고, 아까 입력했던 E R Data Changed 들어가 보면 엠피 rows 여기 가보게 되면 엠에이케이티 값이 이미 박혀 있는 거로 보여지죠. 그런데 지디 데이터 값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되면은 반영이 안 돼 있죠. 이제 이 method가 끝나게 되면은 실제로 지티 데이터에 요 엠에이케이티엑스 값이 바뀌어 있을 겁니다. 한번 볼까요? 요거를 추가해주고, 자, 지티 데이터 보면은 엠에이케이티엑스 값이 제대로 적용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여기 라인을 삭제했을 때 실제로 테이블에도 적용이 돼야 한다면 음, 만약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지운다 라고 한다면 ls jetmara 타입은 jetmara, 라인 하나만 지울 거니까요. Structure로 테스트 할 겁니다. matnr은 read table에서 인덱스로 요 인덱스 값을 읽어줍니다. 음, 인덱스 값을 읽으면 여기 material 값을 받아올 수 있죠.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만든 jetmara 테이블 가게 되면 키가 material 하나이기 때문에 클라이언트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Material 하나이기 때문에 키 부분만 주고 delete jetmara from ls jetmara commit work 써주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실제로 얘를 지웠을 때 테이블을 가보면 없죠. 지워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레포트를 새로 돌려도 아까 저장된 값이 안 나오기 때문에 저희는 데이터를 새로 생성을 해야겠죠. 자, 이제 우리가 저장하는 부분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요런 것들은 이제 기초만 설명을 하고 나중에 실제로 프로그램 할 때는 요것들 데이터, 요 소스들을 참조로 어떻게 바꾸는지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지금 할 일은 버튼을 만들어야겠죠. 버튼을 이쪽에다 save 버튼, save 버튼 만들어 줄 거고요.
Save 버튼 만들면 이제 PEI 쪽 가야겠죠. 우리가 아까 주석 처리해 놓은 것들을 여기다가 save 적어주고 음, 퍼폼 이름을 save 프로씨를 해봅시다. 자, 그렇게 되면 퍼폼 안으로 들어가게 됐죠. 자, 데이터를 저장을 할 때는 음, 체크를 해야 되는 상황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 하나는 일단 물어봐야겠죠. 음, 물어보는 function이 어, 에스이삼십칠을 가면 function을 조회할 수 있는데 popup to confirm이라는 함수가 없네요. 아, 없을 리가 없죠. 요거를 실행하게 되면 title bar는 뭐 question, 이게 독일어기 때문에 ja, nein 나오는 건데 실행 한번 해볼게요. 그럼 text question 눌러봐서 물어보면 일, 이, 삼, 일, 이, 삼입니다. 하실 겁니까? 안 할 겁니까? Cancel, 이렇게 버튼이 세 가지가 나오게 되는데 자, 이 function을 한번 갖다 써볼게요. 자, 어떻게 쓰는지 알고 계시죠? 자, 패턴 눌러서 call function, call function에 popup to confirm 쓰면 나오게 됩니다. 자, title bar 저장하시겠습니까? 아, title bar니까 저장 전 질문, 저장 전 확인, 음, 저장 전 확인해주고 text question 저장하시겠습니까? 야가 아니죠. 우리는 영어를 잘하지는 못하지만 좋아하니까 어, yes, no로 가겠습니다. Yes, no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cancel 버튼은 필요 없어요. Cancel 버튼 필요 없기 때문에 음, 스페이스로 갈 겁니다. 그러면 요것들을 지워주고 answer, answer는 필드가 뭐로 되어 있나 볼까요? 아무거나 받을 수 있네요. 그러면은 아무거나 받으시죠. 데이터 lvans answer로 받고요. 파라미터 안 받을 거고요. 아이고, 파라미터 안 받을 거고 exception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찍어 볼게요. ans s 타입은 s 이렇게 써주고요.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저장 버튼 눌러보면 저장하시겠습니까? 저장 전 확인, 여기 메시지 뜬 거 확인했고요. 저장하시겠습니까? 예 누르면 아, refresh 떴죠. 얘가 지금 가리네요. 자, 다시 저장, 예, 일 떴죠. 그 다음에 저장 아니요 이. 자, 이걸 보고 알 수 있는 거는 무조건 일을 했을 때만 넘겨야 되겠죠. 체크 엘브이 에이엔에스가 equal 일일 때, 일일 때만 넘어와야 됩니다. 왜냐면 우리가 저장 전에 한번 확인 한번 해야 하니까 저장을 안, 하시, 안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해줘야 되고, 자, 그 다음에 확인해 줘야 될 게 뭘까? 이거는 일단 유저가 최종 단계에서 확인을 해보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씨엘지유, 아, 씨엘지와이 엘브이 그리드에 해당하는 게, 자, 다시 할게요. 그 다음에 해줘야 되는 게, 만약에 여기서 나왔어요. 여기서 일, 이, 삼을 누르고 엔터를 안 누르고 save를 누르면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한번 볼까요? 자, 이런 경우가 빈번하게 있습니다. 유저분들은 마음이 급하시기 때문에 일, 삼 누르고 저장을 누르게 돼요. 이렇게 되면, 자, 이 세팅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보통 standard 삼 번 쓰는데 저는 테이블을 많이 쓰기 때문에 테이블을 아래다 추가시켜주고 이 버튼을 누르면 이 해당 레이아웃이 저장됩니다. 참고하세요. 자, 지티 데이터 넣어주게 되면은 material이 안 들어온 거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아니오를 하고 다시 눌러도 안 들어오죠. 엘브이가 안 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엔터를 치고 엔터를 쳐주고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일, 이, 삼이 들어와 있는 게 확인이 되죠. 그래서 우리는 강제로 Data Changed 이벤트를 채워 실행을 시켜줘야 됩니다. 외부에 checked changed 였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Checked changed data였는데 checked check changed 이렇게 들어가나 보네요. 어, 이거네요. 자, 이것도 봐야 되는 게 에러가 났냐 안 났느냐를 이, 이 valid 값으로 체크를 하는데 이 valid 값에 X가 들어오면 정상이란 얘기고 비어 있으면 에러가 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음, importing iv iv valid였나요? evalid importing으로 evalid는 data lv valid valid 어, 이것도 체크해 줄게. lv valid가 is not initial 때. 자, 그럼 요거를 탔을 때 값이 실제로 들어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아까 했죠? 자, 일, 이, 삼 넣고 저장 하면은 어떻게 됐을까요? 자, 여기 어, 레이아웃 저장되어 있는 거 확인했죠? 아까 제가 얘기했던, 아까 저, 설정했던 포맷대로 들어와 있고 아까와 다르게 일, 이, 삼이 있는 게 포함이 됐을 겁니다. 만약에 여기 음, Data Changed에서 에러를 냈거나 했을 때 뭔가 에러가 있었다면 이 화면까지 안 오고 에러 처리가 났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에러 처리는 어떻게 내느냐? 다시 가볼게요. Handle data changed. 어, 바로 내려오면 되는데 오래 걸리네. 자, changed에서 우리 아까 봤던 또 클래스를 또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이벤트 쪽에 Data Changed 파라미터 쪽 가면은 CLLV Changed Data Protocol 여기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줍니다. 자, 여기서 add protocol entry라는 게 있습니다. 자, 요걸 한번 추가해 볼게요. PO 요거는 요거는 굉장히 들어가는 필드가 많기 때문에 method에서 프로토콜, 아, 하나만 적어주면 되겠네요. 자, add protocol entry, 짠, 적어주게 되면 어, 메시지 아이디 메시지 아이디 만들어 놓은 게 없네요. 하나 만들까요? 자, created 해서 찾아야 됩니다. others 있었던 것 같은데 메시지 클래스 있죠? 메시지 클래스는 zm test temp라죠. zm temp. 음, messages에는 자, 메시지 클래스를 만들게 되면은 어, 해당하는 뭐 메시지를 이제 반복적으로 주거나 아니면 공통으로 쓰는 메시지가 있을 때는 여기다 표현을 해줍니다. 근데 영 번에는 이렇게 이렇게 네 개 쓰는 게 국룰입니다. 여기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써서 메시지 네 개까지 출력 가능한 걸 만드는 게 원칙이고요. 자, 여기서는 에러. 자, 일 번은 에러. 자, 저장이 됐으면 나오고요. 메시지 클래스 만들어졌죠? 이쪽에 zm temp, zm temp 적어주고요. 메시지 타입은 이 에러, 메시지 넘버는 공공일, 일 번에도 넣었죠 아까. 메시지 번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값은 필요 없고 field name은 matnr. 그 다음에 row 아이디, row 아이디는 여기 있죠. 여기 row 아이디 넣으면 됩니다. Field name은 요거 요거 적어주시면 되고 topics는 주실 필요 없습니다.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Material을 입력했을 때입니다. 자, 들어왔죠? 에러가 먼저 뜨게 됩니다. 뭘 뜨든 간에 에러가 뜨게 돼 있죠. 그래서 여기서 저장을 눌러도 여기 계속 뜨게 됩니다. 에러가 나기 때문에 계속 뜨게 되고 요 값을 변경할 때까지 에러가 나는 건데, 요거를 만약에 만약에 value가 not equal 일일 때 일로 입력한 게 아니면 전부 다 에러 처리하고 싶어요.
자, 일단 하면 에러가 나겠죠. 한번 타니까 빈 공백이 들어오니까 일을 넣으면 에러가 사라지죠. 그런데 여기를 일, 이, 삼 바꾸고 저장을 누르면 Data Changed가 타기 때문에 에러가 뜰 겁니다. 그래서 계속 이로 바꿔줘도 에러가 나고 삼을 바꿔줘도 에러가 나고 일로 해야지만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저장하시겠습니까? 까지 넘어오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프로토콜 entry 띄우는 건 중요한데 만약에 여기서 ls end ls rows value가 is not initial 있을 때만 체크합니다 라고 해보면 자, 이 값을 넣게 되면 에러가 안 나죠, 이번엔. 그래서 일, 이, 삼 적으면 에러가 나겠죠. 일을 적으면 에러가 안 나고. 자, 이렇게 해서 에러 나는 것까지 한번 알아봤고요. 이제 저장 한번 해봐야겠죠? 자, save pro, 자, 세이브, 저장 한번 해봐야겠죠? 자, save proc 들어와서 checked change data 체크했고 popup confirm 들어왔죠? 그러면은 뭘 해야 될까요? 루프의 gt data end loop. 원래는 변경된 라인만 이게 저장이 돼야 되는 게 맞는 얘기고요. 하지만 여기서는 그냥 기본만 다룰 거기 때문에 전체 데이터를 저장하는 걸로 해볼게요. 자, gt 데이터. 만약에 gt 데이터에 matnr이 is initial 일 경우에 뭐 메시지로 한번 띄워볼까요? Material 값이 없습니다. 타입은 S display like E exit 이렇게 되면 루프로 빠져나오게 되겠죠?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에러 메시지가 안 날 거예요. 왜냐면 루프를 안 탈 거기 때문에. 자, 저장하게 되면 메시지가 뜨는 거 확인되죠? Material 값이 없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 더 체크해야 될 게 있네요. 자, 이게 없다. 만약에 gt 데이터의 값이 아무것도 없으면 아무것도 없으면 입력 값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저장이 안 되겠죠? 자, 실행해보면 저장 누르면 저장하시겠습니까? 예. 입력값이 없습니다. 떴고요. 자, 라인 하나 추가해서 저장 누르면 키값이 없으니까 material 값이 없습니다. 만약에 이것들이 다 들어왔다. 이제 그러면은 이제 저장을 해야 되니까 음, 데이터 엘티 z 마라 타입은 z 마라 타입 table of죠. Table of z 마라 with header line. 자, clear 해주고요. 젯마라의 엠에이티엔알은 지티 데이터의 material. 그 다음에 필드를 하나 추가해서 루프는 빠져나가겠지만 그 다음 로직을 탈 수 있으니까, 자, 일단 밖에서는 이렇게 잘 처리는 하진 않지만, 아, 이렇게 처리하기도 해요. 근데 일단은 간단하게 처리하기 위해서니까, 자, 에러가 없을 때만 진행할게요. 이니셜일 때만 밑에 로직을 태우겠습니다. 이거 넣어주고요. 자, 이알 date는, 자, 다시 할게요. 엘티 젠마라의 엠에이티엔알은 지티 데이터의 엠에이티엔알 세 개만 하면 되니까 시스템 다시 적어주고 이알 date, 이알제티티, 이알nem 아니지, sysdatum system uzeid, 그 다음에 sysuname 해서 append를 해줍니다. Append 해줬고요.
자, try catch 음, cxsy open sql db 적어주고요. into data error ex 써주고 메시지 error ex에 getText 적어주고요. 타입은 s. 에러가 날 것 같지만 에러가 안 나네요. 됐고, 자, rollback occur 시켜주고 exit 쳐줍시다. 에러가 안 났을 때 commit occur 쳐주고요. 그 다음에 원래는 modify를 치는 게 맞죠. Modify를 하죠. Modify ltz 마라 from table ltz 마라. 에러가 나겠죠. Modify는 테이블명을 적어줘야 되니까. 자, 이제 실행을 해보면 여기서 make text 넣고 일, 이, 삼 넣고요. 에러가 나겠죠? 일 넣어주고 저장. 이렇게 되면 아무것도 안 나오죠? 하지만 테이블엔 데이터가 들어갔죠. 일로 들어갔고, 아, mains를 안 넣어줬네요. errdate, erzeT, erm 여기다 들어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간단하게 입력, 수정, 저장, 삭제하는 것까지 한번 알아봐, 알아봤는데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이것들을 우리가 standard를 이용했지만 다음번에는 씨비오로 이용하는 방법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